가수 손태진의 팬덤이 선한 영향력을 펼쳤다. 28일 국내 구호단체 희망조약돌은 가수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손샤인 팬클럽 회원들이 폭우 피해 이재민을 위한 기부금 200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손샤인 팬클럽 회원 8명이 모금하여 전달된 이번 기부금은 폭우 피해 이재민의 일상회복을 위해 폭우 피해 지역 관련 기관과 연계해 이재민에게 필요한 물품으로 전달될 예정이다. 가수 손태진 공식 팬카페 손샤인 은 꾸준한 기부와 나눔 활동을 통해 스타와 팬의 건강한 나눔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선한 팬덤으로 희망조약돌의 국내 취약계층 위기가정 아동을 위한 기부 등 취약계층을 위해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들은 앞으로도 가수 손태진의 선한 영향력을 확산하기 위해 희망조약돌과 함께 봉사활동을 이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다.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손샤인 팬클럽 회원은 손태진의 팬 손샤인 이재민 여러분에게 힘이 되기 위해 기부금을 전달했다. 며 폭우로 인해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이재민 여러분들을 손샤인의 이름으로 응원하며 함께 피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밝혔다. 희망조약돌 이재원 이사장은 선한 스타 손태진과 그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선한 팬덤 손샤인이 함께 아름다운 기부문화 확산에 힘써줘서 감사하다. 며 희망조약돌도 비영리 단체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대한민국의 취약계층을 구호하는 활동에 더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고 밝혔다.